네, 이제 후반전 돌입하는데요. 아까 고주영 선수가 저희한테 와서 얘기하더라고요. 경기를 오늘 한번 과열시켜 주겠다.
뭐 누가 한 명이 실려 나간다는 얘기죠.
아, 네.
네.
퍼포먼스 오늘 제대로 기대하면서.
그 저희가 아까 이제 시간 체크를 하느라 말씀 못 드렸는데 이제 전반 종료 직전에 박성민 선수의 중거리 슛골이 터지면서 2대 1로 지금 고인물 팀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아, 고인물팀이 이기고 있나요?
네, 2대 1입니다 지금.
아, 박재현 선수, 박재현 선수 저기 가면 안 되죠.
자, 지금 와서 맞았어요 거의.
아! 네.
자, 박성민 선수 유산소 운동.
아.
아, 오늘 네, 박성민 선수 오늘 유산소 데이라고 네, 근손실을 감수하고 우승을 위해 뛰겠다는 이제 의지를 보여줬는데요.
아. 저게 보통 power-up 타입 트레이닝이라고 하죠.
아, bulk up 타입이 아니라 power up 타입인가요?
아, 네. 생략 배우.
오, 네, 아, 말씀드리는 순간 네, 관중에 있는 한 선수가 공을 뚝배기에 맞았습니다.
네, 아. 새내, 새내기 팀 감독님이시거든요.
아, 네.
헤딩한 거예요, 헤딩한 거.
네, 유일하게 오늘 청바지 입고 오신 네, 새내기팀 감독님.
네, 한상민 선수. 한상민 선수가 약간 저럴, 저렇게 잡아놓고 패스를 줄 때 뇌정지가 오더라고요. 가끔씩 그런 실수를 한 번씩 하는데
아까 예선 한 경기에서 이제 이미 한 번 했으니까, 네.
또 약간 그런 실수를 한 번 했으니까. 네.
원래 하루에 한 번 하니까요.
와, 박재현 선수 발밑이 상당히 좋네요. 으아, 들어갑니다.
자, 어, 그, 네.
그냥 달려가는 거였습니다.
어, 신장이 큰데 비해서 상당히, 네. 아, 네.
아, 이러면, 이러면 살짝 이제 힘이 빠지죠.
그, 자, 다, 괜찮습니다.
네.
네, 텐션 다시 올리면 됩니다. 아, 제이마디 선수.
아, 이거 뭔, 이건 뭔가요?
네, 가, 그쵸.
팀이 도와주러 가질 않네요.
네, 가바디 선수 너무 혼자서만 역습을 진행했습니다. 자, 여유롭게 공을 돌려보는 화석팀.
고인, 고인물 선수들은 이제 체력이 떨어진 게 눈에 보이죠?
어, 어, 좋은 연계입니다.
와!
김현석 선수.
아, 이런 거 제트 패스라고 하죠.
아, 이 전문 용어로 ZS라고요.
와!
자!
와! 한상민 선수!
아, 서동현 선수의 벼락 같은 슈팅.
잡아냈어요.
아, 세계 최초 별주영 선수, 박재우 선수 공을 흘립니다. 자, 안정적인 트래핑. 박성희 선수 달립니다.
박상민 박상민 선수 달립니다.
저, 오! 이방, 자, 이방수 골파 막아냈어요.
아, 역습과 역습의 연속인데요.
어, 저, 자, 어, 정말.
아, 아깝습니다. 방금 한상민 선수가 역동작을 걸렸는데.
네, 이건, 네, 거의 깻잎 500장 정도 차이로 아깝게 빗나갔습니다.
아,
아, 나 의자 다 뺏겼어. 뭘 뺏겨? 의자. 나도 없어.
한번 서서 해야죠.
자, 박준호 선수. 어, 어, 그 코너킥을 만들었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래도.
아, 소녀슈. 아. 근데 저 10번 저거 누구 유니폼이죠?
국대 10번이면은 설마 불백 이승우 선수인가요?
아니요, 박 JH인가 그런데.
박- 혹시 군입대한 18학번 박정호님을 말하는 건가요?
아하하, 아하, 아하.
저 중거리 슈팅.
18에 박종호를 의미하는 거였나.
어, 마침 또 저 선수 이름도 박재우거든요. 13번 차이가 떠오르게 하는 네, 그, 네, 그 선수가 생각나네요.
아.
박도영 캐스터.
아, 말씀드린 순간 박재호 선수 약간의 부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박도영 캐스터 말 더럽게 못하네요.
네네네. 지금 교정기를 껴가지고 발음이 셉니다. 좀 양해를 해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예.
말 진짜 못한다.
어, 씹혔네요, 발음이. 죄송합니다.
네, 장은석 선수 조끼를 거꾸로 입었어요. 저건 무슨 컨셉이죠? 약간 이제 백치미
어, 사실, 네, 이 경기장에는 저희도 알 수 없는 다양한 컨셉이 존재하기 때문에, 네.
본인의 전력을 노출하지 않겠다는 박성민 선수 또 헛다리.
어, 박성희 선수 폭주합니다. 폭주.
아, 헛다리 의미 없거든요.
아, 한번 막히고요. 자, 김세훈 선수의, 김세훈 선수의 연달아 태클.
네, 다시 고.
오, 신희 선수. 어!
와!
어마어마한 슈팅이 나왔습니다.
뭔가요?
저거는 야 바디도 1년에 한 두 번 할까 말까 같은데요. 아이고 천장 아이고.
네, 저런 거 한 번 하면 자기 전에 이제 또 한 번 생각나거든요. 아, 내가 저런 거 했었지 하면서.
오!
어, 아, 어, 저거는 뭐, 아, 아플 것 같은데.
오!
아, 네. 되게 걱정하고 있었는데. 예. 호응으로 마무리하는. 예, 화석팀 여전, 화석팀 여전히 템포가 빠릅니다.
아
박성민 선수 또 헛다리, 아.
다시 고인, 고인물 선수의 역습. 아 지금은 네 뒤에서 고주영 선수가 애타게 불렀는데
아. 가순조,
지금 시작할 때 눌렀지.
혼자서 마무리를 했네요.
되게, 가순조 선수의 그 동작에 비해 들어가는 게 없네요.
내가 시간 재고 있어. 남은 거야?
아니 아니 이거 이걸로 이걸로 하면 돼. 4분 이제 5분 5분 딱 5분 딱 5분 딱 5분.
아, 네.
아니야, 이거 15초에 시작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정 선수, 박성민 선수, 헛다리 하나요? 헛다리, 헛다리, 아!
아, 오 들어간 줄 알았어요.
어, 아, 어. 장석 선수, 5분.
자 나왔습니다. 볼 나왔습니다. 5분 7초. 김재호 선수의 중거리 슛. 아 경기가 지루한가 보네요. 박 회장님.
아, 아침 7시까지 술을 마셔가지고.
하품, 네, 하품을 거하게 때리고 있어요. 오,
어, 어, 졸린 거 절대 아닙니다. 네, 저기 관중들이 너무해서 안 보입니다, 경기 상황이.
네네.
네, 한상민 선수. 아, 고정 선수 지금 살짝 눈 마주쳤는데 안 줬어. 아, 줬나요?
아 퍼포먼스 퍼포먼스.
아, 들어가나요? 안 들어가네요.
자 지금 어 하나의 작품이 나올 뻔했습니다.
사실 경기 텐션을 우리가 올리고 있네요. 네.
목이 살살 아파오네요 이제.
어, 김선 선수 잘 돌았는데, 아.
아, 심판! 심판, 심판!
뭐야 나갔어 안 나갔어. 네, 참고로 말씀드리면 심판은 이제 20학번 윤가빈이고요.
와! 와!
정말 네 이거는 야, 아, 홍석팀으로서는 진짜 너무 아까운 찬스였네요.
골대! 와! 아. 오른쪽 진영의 골대가.
몇 대, 몇 대 몇이야?
2대1
누가 이겨?
고임.
17형들?
고인물.
아.
자, 오!
어, 달립니다, 달립니다!
자, 지금은 와!
와!
이-
우와!
이반 선수 슈퍼 세이브!
이만석 선수! 오른쪽으로 가는 척 왼쪽을 막았어요.
아, 지금 이게 다 영상이 찍히고 있기 때문에 정말 네 대단하네요.
와. 와, 저거는 어, 이반석 선수가 다 했다. 와. 어. 방금 고주영 선수 R 하면서 R을 갔나요?
아 진짜요?
R 하지 않았나요?
약간 알을 넣으면 1점을 주는 JK 정권 스타일로
박명 선수, 박성민 선수 슛! 아.
아 약간 템포를 네 늦춰봤는데
네. 너무 늦었죠.
박서민 선수 맞나요? 아, 맞네.
오 또
아, 살짝 뇌정지 왔어. 근데 이게 약간 관중들이 별로 없으니까 더 약간 크게 안 사네요. 분위기 안 사네요.
뭐 코로나 때문에 무관중 경기 많이 하는데 이 정도면 많은 편이죠.
아하. 뭔가 막 이렇게 잘하면은 막 다들 막 우와 해야 되는데
이거 유튜브 편집할 때 알아서 다 끼워 넣어줄 거예요.
아 그럼 지금
그나저나 편집 누가 하죠?
지금 지금이라도 아 할까요? 편집용으로다가 오 슛!
오 박정수 잘 들어왔어요.
아 신승준 선수 달립니다 달립니다 달립 브라질리언 브라질리언 킥 아
아! 자 브라질리언 아깝습니다.
아깝네요 원톱이거든요 지금 신승준 선수가 어!
오!
와!
말씀드린 순간 과제를 하고 있던 이명석 선수의 폭주를 강탈했습니다.
왜 축구 안 보고 과제하냐 이거죠 주장으로서 주장으로서 마음에 안 들 수 있거든요 오!
오!
어, 방금 누군가요?
아
우리가 경기 템포 한번 올려볼까?
어떻게?
약, 약, 약간 막 엄청난 걸 할 것 같이.
얘가 피파용 멘트 있잖아. 저 선수 이성을 잃었어요.
다시 드리블 할 때 한번 해보자. 자, 과연 될지.
야, 1분, 1분, 1분.
그냥 개성 개성만 진짜.
예, 볼을 침착하게 돌리고 있는 모습.
1분 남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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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대가 골대가 고인물 팀의 여섯 번째 선수가 되어줍니다.
나. 따야 저 단독 찬스.
박성민 선수! 아!
이번에는 놓치지 않는 3대1.
세레머니 왜 끝이 한가요?
자, 이번에는 놓치지 않는 박성민 선수.
아, 김현석 선수 잘 막았거든요. 아, 김현석 선수가 아닌가요?
네, 과연 이 골이 거의 경기의 쐐기골이 될지 3대 1입니다.
지금 몇 대 몇인가요? 아, 3대 1인가요?
야, 거의 다 끝났어. 15초 남았어. 40초?
세상에 따로 재고 있어. 자, 말씀드린 순간
아, 네.
박성민 선수, 아, 고정 선수가 세게 골!
한 골을 더 원하나요? 자, 퍼포먼스!
세게 골! 세게 골!
과연 해트트릭.
아, 저 아파요. 아, 민망할 수도 있는데, 저 부위는.
오! 더! 어. 야, 지금 완전 수비수들을 와!
아이고, 경기장. 와, 이현석 선수! 아, 이현석 선수, 김현석이냐?
야,
김현석이야? 아무튼, 이현,
야, 와, 이 대단하네요, 박성민 선수.
와, 김현석 선수 거의 페널티 area를 쓸었는데요.
예, 그,
굴러다녔는데 결국 막지 못하는.
네, 상대 수비수들을 그냥 청소기로 만들었어요.
세 번, 세 번 돌면 되지.
저 완벽한 쐐기골입니다. 자, 우승에 진짜 7분 응선을 넘은 고인물팀.
어, 처음에.
자, 말씀드린 순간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아, 말씀드라 경기 끝났습니다.
물어봐.